자, 일단 어, 수능 특강 어, 확률과 통계 뭐 순열조합 부분 레벨 삼 어, 일 번 문제 어, 뭐 원순열 같은 모양의 문제인데, 자, 일단 이 원을 n등분을 해. n등분을 해서 어, 어, 일단은 숫자를 일부터 n까지 적는데 어, 근데 짝수끼리는 붙어 있는 게 아니고, 그리고 일하고 첫 번째 수는 안 붙어 있어야 돼. 자, 그러면 어, 뭐 쉬운 거부터 하자. 어, 딱 n등분 할 때 우리가 어, n이 짝수개로 하자. 이케이라고 하자. 그러면 짝수 k개, 홀수 k개 있겠지. 그러면 우리가 일을 먼저 고정시켜 놓고 홀수는 이제 어, k개 중에 한 개 빼놓고 케이 마이너스 일 팩 줄 세울 수 있겠지. 이해됐나요? 전체 경우는 일단 짝수끼리 안 붙어 있는 경우 해줄게. 짝수끼리 안 붙어 있으려면 홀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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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수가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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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있으면 나머지의 짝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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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수 이렇게 교대로 오면 되니까 어, 일단 홀수를 먼저 M, 케이 마이너스 일 팩 세우고 나머지 홀수 K개, 짝수 K개, 홀수 K개인데 나머지 홀수 K팩 줄 세운 만큼 있겠지. 근데 두 번째 조건에서 뭐랬노? 일하고 n등분 했던 마지막 수는 n하고 붙으면 안 되겠지. 그럼 홀짝, 홀짝, 홀짝 하니까 짝수가 어, n도 짝수잖아. 맞지? 그러면 일하고 여기 n이 여기 오는 거, 여기 오는 거, 이 두 가지는 못 빼야겠네. 그럼 일을 고정시켜서 먼저 이 전체 경우에서 홀짝, 홀짝 어, 서로 교대로 오는 거, 즉 짝수끼리 안 붙어 있는 전체에서 어, 일하고 n하고 붙어 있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거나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있겠지. 그럼 그렇게 고정하든가 이렇게 고정해서 어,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로 고정해 놓고 짝수 케이 마이너스 일 팩, 그 다음에 홀수도 케이 마이너스 일 팩이잖아. 맞지? 그걸 빼면 되겠지. 이해됐죠? 어, 그게 줄 세울 수 있는 건 에프엔이 이케일 때, 에프엔은 어, 이케일 때, 어, 될 수 있는 모든 방법은 케이 마이너스 일 팩, 케이 마이너스 일 팩, 얘도 케이 마이너스 일 팩 곱하기 K 곱하기 케이 마이너스 일 팩이니까 어, 얘는 케이 마이너스 일 팩 두 개 제곱이 K개 있고 얘는 케이 마이너스 일 팩 제곱이 두 개 있으니까 어, K개 있고 두 개 빼면 되겠네. 케이 마이너스 일 팩의 제곱을. 됐습니까? 어, 에프엔은 이렇게 되겠네. 처음에 n이 이케일 때. 자, 그러면 n 플러스 일은 자동으로 이케이보다 한 개 많겠지. 이케이 플러스 한 개네. 어, 얘는 홀수개 있겠네. 그럼 요렇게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, 만약에 뭐 다섯 등분 있다. 자, 뭐 그림이 좀 이상하나? 뭐 이상하노? 세 등분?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등분 있다. 자, 그러면 홀수가 무조건 한 개 더 많지. 맞지? 일, 이, 삼, 사, 오 하면 홀수가 어, 세 개, 짝수가 두 개잖아. 무조건 홀수가 한 개 더 많지. 그러면 홀수가 K 플러스 한 개 있고 짝수가 K개 있잖아. 근데 그 홀수를 두 개를 한 덩어리로 보는 거야.
두 개를. 그러면 두 개를 K 플러스 한 개 중에 두 개를 한 묶음 했으니까 그 두 개 한 묶음 포함해서 K개 있겠네. 짝수 K개 있고. 맞지? 만약에 일, 일, 삼이든 뭐든 뭐든 하나 일, 삼 하면 나머지 오를 여기 두고 어, 나머지 홀수 두 개 있고 짝수 두 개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네. 맞지? K 플러스 한 개라면 어, 두 개를 한 묶음해서 K개 있고 마찬가지 짝수 K개 있다고 하면 되겠지. 그러면 어, 한 묶음은 이렇게 붙어 있고 나머지는 떨어져 있으면 짝수끼리 안 붙어 있겠네. 그때 그러면 어, 우리가 이렇게 하자. 어, 홀수가 K개 있다고 하면 되는데, 자, 두 개로 묶어야 되는 거는 실, 실제로 K 플러스 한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하는 거지. 그래서 두 개 중에 어, 그 K 플러스 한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해. 어, 아, 줄 세워도 되겠다. 그냥 곱하기 열 개, 두 개 선택해서 만약에 뭐 일하고 삼이라 치자. 그러면 일, 삼, 삼, 일 이렇게 두 가지니까 이 팩 곱할게. 그러면 그 한 묶음 묶은 게 한 덩어리고 나머지 얘 고정시켜 놓을게. 얘 고정시켜 놓고 어, 케이 마이너스 일 팩 홀수개 세우고 나머지 자리에 짝수개 K팩 세우는 것만큼 있겠네. 맞지? 거기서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어, 홀수개면 일하고 홀수가 붙어 있으면 안 되잖아. 맞지? 일하고 마지막 번째 녀석이 홀숫자야. 맞지? 원래 첫 번째 숫자고 마지막 숫자 붙어 있는 거 안 된댔지. 하면 어 일하고 그 마지막 K 플러스 한 번째, 아, 홀수의 어떤 K 플러스 한 번째 숫자, 그게 두 개가 마지막 숫자가 붙어 있는 경우는 어, 그 한 가지 이렇게 붙어 있거나 이렇게 붙어 있거나 두 개, 일하고 마지막 숫자, 일하고 그 마지막 숫자 이렇게 두 개 붙어 있는 거에다가 어, 일단 걔네들을 고정시켜 놓고 어, 어떻게 하면 되노? 나머지 케이 마이너스 일 팩 줄 세우고 그 다음에 짝수는 어, K팩 줄 세운 만큼 빼주면 되겠네. 그치? 어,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? F, 아까 n이 짝수일 때 에프엔은 어, K 밑에 다시 적어줄게. K 마이너스에다가 K 마이너스 일 팩이었고 어, 그때 에프엔 플러스 일은 어, n이 이 케이였으니까 n 플러스 일은 이 케이 플러스 일 개일 때는 어, 얘를 정리 한번 해볼까? 얘를 정리해보면 어, 어떻게 정리할 수 있냐면 k 플러스 이 케이는 얘는 k 플러스 일 곱하기 k에다가 실제로 이 곱하기 일인데 요 이 팩, 이 팩 약분하면 얘만 있겠네. 그러면 k 마이너스 일 팩 곱하기 k팩이 k 마이너스 일 팩 곱하기 k팩이 어, k 마이너스 일 곱하기 k개만큼 있고, 그러면 k제곱 k개 있고, 거기다가 얘는 k 마이너스 일 팩 곱하기 k팩이 두 개가 있으니까 두 개 빼주면 된다. 이게 이렇게 묶이겠네. 어, 이해됐죠? 그치. 그러면 어, 그거분의 그거 해서 에프엔분의 에프엔 플러스의 육십분의 일 되는 거 이 방정식 찾아보면 되겠네. 어, 케이 마이너스 일 팩이 아까 제곱이었다. 그럼 케이 마이너스 일 팩 하나, 하나 없애고 케이 마이너스 일 팩 하나, 하나 없애면서 얘는 K가 남는다. 맞지? 어, 그리고 얘는 케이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는 안 되나? 어쨌든 어, 그러면 K 세제곱 플러스 K 뭐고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분의 k 마이너스 이가 육십분의 일 되는 k 값이 있는가 찾아보면 되겠네. 어, 육십을 요로 곱해주고 얘 요거 곱해준 게 같다 해갖고 삼 차 방정식 풀어대고, 만약에 답이 안 나오면 어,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어, 아까 쌤이 뭐였더라? 자, 하나 더 적어볼까? 어, 이번에는 같은 느낌으로 하면 되니까 선생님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. 이게 만약에 n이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면 n 플러스 일은 이 케이개니까 n 플러스 이 개는 아까 세는 만큼 똑같이 세면 되겠지. 이 케이개니까 아까 어떻게 셌냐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, 짝수 케이개 홀수 케이개 있으니까 짝수 케이개 홀수 케이개 있으니까 어, 요 짝수 홀수를 먼저 일을 고정시켜 놓고 케이 마이너스 일 팩에다가 어, 케이팩 나중에 짝수 줄 세우는 거 케이팩 해놓고 어, 실제로 붙어 있는 거 어, 붙어 있는 거 두 가지 K하고 N하고 붙어 있는 거 짝수 번째 K하고 N 붙어 있는 거 두 가지에다가 어, 마찬가지로 케이 마이너스 일 팩에다가 케이 마이너스 일 팩. 왜냐하면 짝수 홀수 홀수 일하고 마지막 숫자 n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던 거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두 가지니까 해놓고 케이 마이너스 일 팩, 케이 마이너스 일 팩 센 거 빼면 되고 이게 에프엔 플러스 일 개가 되겠지. 맞지? 만약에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일 때는 홀수일 때는 마찬가지로 또 반 나눠서 하면 돼. 반 나눠 갖고 어, 자, 짝수 케이 마이너스 일 개, 홀수 케이개인데 마찬가지로 한 덩어리로 잡고 케이 마이너스 일 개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. 그럼 케이 마이너스 일 개 있다고 생각하면 그 한 덩어리를 먼저 여기에 홀수 두 개 붙어있는 한 덩어리를 이렇게 정리한 거야. 그럼 케이 마이너스 일 고정시켜 놓고 그 중에 케이 마이너스 일 개 중에 두 개 잡아서 고정시켜 놓고 마찬가지로 이 팩 해주면 되지. 거기다가 얘 고정시켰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? 어, 나머지 케이 마이너스 일 팩 곱하기 케이 마이너스 이 팩이네. 케이 마이너스 한 개니까. 어, 케이 마이너스 한 개니까 나머지 케이 마이너스 두 개 마찬가지로 얘도 케이 마이너스 일 팩. 얘는 짝수는 케이 마이너스 일 팩 하면 되겠지. 그래서 빼기 어, 두 개가 어떤 거? 첫 번째 숫자하고 마지막 숫자인 거. 어, n 플러스 한 번째 숫자인, 아, n번째 숫자인 거. 그렇게 빼면 되겠죠. 어, 그거 붙어 있는 거는 아까 똑같이 얘를 한 덩어리로 보면, 어, 얘가 한 덩어리일 때는 딱 일 엔 아니면 엔 일, 일 엔 이렇게 한 덩어리 두 가지에다가 어, 걔네들 어, 케이 마이너스 이 팩 줄 세우고 그 다음에 어, 케이 마이너스 일 팩 개 짝수 줄 세우는 것만큼 이거 빼면 되겠지. 뭐 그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겠죠. 어, 접근하는 건 이렇게 하고 계산은 너희들이 한번 해보세요.